오늘은 영암군 학산면에 마당이 넓은 시골집이 나왔습니다. 양방향 모두 차량 이동과 진입이 가능합니다. 옛날 시골스러움이 그대로 담긴 시골 촌집입니다. 요즘 거실이 넓은 양옥형 주거지보다는 저는 이런 옛스러움이 그대로 담긴 느낌의 시골집이 좋습니다. 마당 안에 텃밭도 있어서 꽃밭과 텃밭 가꾸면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부상 내용을 말씀드리고 현장 안내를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20평이고요. 시골집의 면적은 16평입니다. 건축물 대장은 있으나 등기부 등본이 없습니다. 하지만 매도인께서 건축물 등기를 만들어서 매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매수인은 최종적으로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있는 주택을 매수하시는 것입니다. 구조는 목조 구조이고요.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가 온전히 인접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은 대문을 열면 3대 정도 주차 가능한 넓은 마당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축사는 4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영암군 학산면 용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암군청 9km, 삼호읍 소재지 8km, 목포하고는 15km 정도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마을 코너에 위치하고 도로 폭도 2, 3m의 아스콘 포장 도로입니다. 차량 진입 매우 수월하고요. 보이는 철대문을 열면 마당 안으로 차량 진입하고 주차 가능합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에 자그마한 텃밭이 보이고요.
텃밭 사이에 지하수 관정이 보입니다. 마을 상수도는 인입이 되어 있으나 지하수를 사용을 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마을 내에 상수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적은 비용으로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텃밭이고요. 지붕은 강판으로 개량이 되어 있고 토방과 바깥과는 이중 샤시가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굉장히 넓은데요. 보이는 저 창고도 건축물 대장에 기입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외부 서까래입니다. 서까래 상태는 양호해 보였습니다. 솥단지에 요리를 할 수 있는 화덕도 보이고요. 바로 앞에는 보일러실도 있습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호지가 그대로 살아있는 옛날 문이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작은 방 하나, 창문 틀도 양호하고요. 그 옆에 바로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는 안쪽에 주방과 욕실하고 연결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은 외부의 문이 안 열려서요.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끝에 짐이 많은 방이고요. 이거는 어차피 잠금 전까지 다 치워주십니다. 두 번째 방에 있는 안쪽에 주방부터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쪽에 창호지 문을 열면 바로 주방입니다. 싱크대도 새로 이쁘게 교체를 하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세탁실이 있고요. 이곳에는 몸을 씻을 수는 있으나 변기가 없었습니다. 변기가 있는 화장실은 실내 안쪽에 다음 방에 있습니다. 이 방 안쪽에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총 방 4개, 주방, 실내 욕실은 2개고요. 한쪽 욕실에 변기랑 같이 있습니다. 모두 실내 안, 방 안에 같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한옥형 시골집이 좋습니다. 넓은 거실보다는 이런 토방 마루를 왔다 갔다 하고 싶고요. 마당이 넓어서 이것저것 활용도 하고 싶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창고는 리모델링해서 사무실이나 작업장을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